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요거는 기리시마 철쭉이에요. 7,000원짜리. 요 아이를 오늘 한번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 요거 하고 요거 아젤리아 신상으로 새로운 거 요거 한번 분갈이를 해보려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한번 담아 봅니다. 요게 한번 포트에서 한번 빼볼게요. 요렇게 꽃눈이 막 오고 요럴 때는 사실은 분갈이를 안 하는 게 좋거든요. 그런데 꼭 이것도 분갈이 영상을 또 기다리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또 요렇게 한번 해봅니다. 이게 제가 운이 좋아서 그런지 제 눈에 이게 딱 띄었어요. 이게 두 폭이에요. 이렇게 쌍으로 돼 있어요. <laughs> 다른 것도 그렇게 돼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게 두 폭이에요. 근데 전체가 다 이렇게 거기서도 보면 이 정도 양이 돼 보였거든요. 근데 한 포기가 이 정도 된 양이면은 더 좋겠지요. 이렇게 두 포기로 이 정도 된 양보다는요. 그래서 저는 이걸 이렇게 갖고 왔는데 흙이 너무 좋네요. 이렇게 빼보니까 여기 위에 하고 봤을 때하고는 또 달라요. 그런데 한번 여기 이렇게 한번 흙은 3분의 1 정도 지점에서 이렇게 한번 잘라 볼게요. 어느 정도 되나? 자, 제가 아직 분갈이를 해서 활착을 이렇게 시키려고 하는데, 아이고야, 굵은 뿌리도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했는데 뿌리는 활착이 잘 되고요. 또 지렁이도 들어있네요. 지렁이 굉장히 무섭다는 분이 또 계시는데요. 지렁이가 일부러 저는 또 화초에도 넣어줍니다. 왜냐면 지렁이 분도 <laughs> 일부러 사서 쓰잖아요. 지렁이가 있으면 이 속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 흙을 비옥하게 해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화초가 잘 돼요. 그런데 이제 어떨 때 물이 좀 모자라고 막 이럴 때 지렁이가 좀 바깥으로 탈출도 좀 하죠. 그래가지고 그런 게 싫어서 저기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게 사실 꽃이 핀 상태면은 이걸 다 털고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저는 그냥 요 정도만 털고 할게요. 왜냐면 스트레스가 너무 받으면 지금 이제 꽃이 한 달 있으면 필 거거든요. 그래서 다 털지는 않고 요 정도로만 털고 해볼게요. 요 정도로만. 자, 요렇게 해서 저는 요 정도로만 털고 하고 싶어요. 이거 좀 보세요. 흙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요것만 털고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다른 분들은 이걸 다 털고 하세요. 하시는데 저는 아직 관리가 좀 잘 안 되고 이럴 것 같아서 그냥 요 정도로만 털고 하겠습니다. 밑에 이렇게 란성이랑 이렇게 조금 깔았고요. 요건 토동이 다육에서 가지고 온 그 화분이에요. 아이고, 너무 고운 걸 깔았더니 밑으로 또 빠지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안착을 시켜 보고요.
자, 요렇게 심으면 예쁠 것 같네요. 지금으로서는. 자, 요렇게 해서 한번 흙을 넣어 볼게요. 흙은 처음처럼 해서 가지고 온 그냥 야생 토로 심습니다. 이렇게 분갈이를 지금 분갈이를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저는 꽃을 다 보고서 한 4월 달쯤에 가서 요렇게 다 털고 요렇게 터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요. 지금은 이렇게 꽃이 지금 봐야 되니까 털지도 못하고 요런 식으로 하게 되잖아요. 요러면은 이거를 내년 가을이나 가서 다시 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할 수도 있어요. 저도 요렇게는 처음 지금 심어봐서 요런 야생토에다가는요. 그런데 과감하게 털고 하셔도 되는데 요렇게 하시고 나면 물 관리가 정말 잘 하셔야 돼요. 물 관리를. 근데 물 관리를 잘 못 하시게 되면 이 아이를 훅 또 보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반만 털고 지금 합니다. 또 여러분이 또 제가 분갈이 하시는 거 하는 거 보고 또 분갈이를 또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는 합니다. 아유, 전문가님들이 보시면 아이고야 하고 웃으실 그럴 적이에요, 지금 상황이. 근데 어쩔 수가 없죠. 또 꽃은 봐야 되고 자신감은 없고 또 요렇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분갈이를 좀 해봤고요. 이렇게 철쭉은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삐쭉삐쭉 튀어나왔잖아요. 이런 거 아무 상관없어요. 왜냐면 꽃을 다 보시고 난 다음에 동그랗게 이렇게 수형을 다듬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돌연변이들이 생겨요. 철쭉들은 이렇게. 그래서 수형은 상관이 없습니다. 밑에 아래에서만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를 하나 심어 봤고요. 또 요 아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거는 제가 요 화분을 좀 많이 사왔어요. 요 화분에다, 요건 토어분이에요. 토어분. 여기다가 한번 심어 볼게요. 이게 항아리처럼 이렇게 생겨가지고 물마름이 나빠가지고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한번 여기다가 한번 심어 볼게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요런 화분에다가는 심지 마시고, 이게 그 주둥이가 좀 넓은 화분 있죠. 그런 화분에다 선택을 해서 한번 키워보세요. 이렇게 하면 이거는 물마름이 늦어가지고 원활하지가 않아 가지고 굉장히 힘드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아젤리아가 야생화 농장에서 나온 게 아니라 간엽 농장에서 나왔나 봐요. 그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요, 한번 보세요.
이렇게 상토는 이렇게 물을 머금고 있어요. 아까 했던 거하고 흙을 비교해 드려 볼게요. 이렇게 이거는 야생화 농장에서 나온 흙이고 이거는 간엽집에서 나오면 이렇게 상토에 나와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흙의 차이가 이렇게 있죠. 요거는 이렇게 쪄들었어도 보실보실한 요런 게 있고, 이건 쪄들어 가지고 완전히 이렇게 스폰지가 돼 있어요. 이런 거는 정말 다 털어 주셔야 돼요. 이런 거는. 그런데 저는 이렇게 털어 주고 이렇게 지금 하는데, 여러분들 만약에 이거를 구매하셨잖아요. 꽃을 다 보고 나신 다음에 하세요. 겨울에 1월 달에는 날씨도 춥고 또 이게 해가 파장이 짧아 가지고 잘 자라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건드려 놓으면 이 꽃을 못 보실 수도 있어요. 이 꽃을. 그러니까 꽃을 다 보시고 난 다음에 2월 말이나 1월 말, 2월 말쯤이 되면 아마 이게 다 필 거예요. 그렇게 꽃을 다 보시고 난 다음에 분갈이 하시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저는 이제 이거 이제 어쩔 수가 없죠. 이렇게 해서 털었습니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꽃을 다 보고 나신 다음에 하세요. 자, 요렇게. 그리고 제 거를 한번 잘 지켜보세요. 저쪽에 것도 이렇게 털지 않고 분만 옮겼어요. 제가 지금 두 개 있는 거 있죠? 잉카하고 불꽃하고 그냥 옮겼어요. 분만 빼서 옮겼어요. 이렇게 털지 않았습니다. 얘는 한번 털어보느라고 이렇게 한번 털어봅니다. 흙이 너무 안 좋네요. 자, 이렇게 해서 털었어요. 깨끗하게 이렇게 털고 한번 심어보도록 해볼게요. 정말 요거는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심어 놓고도요. 자, 밑에 아래 이렇게 해서 넣었어요. 난석하고 모래하고 좀 넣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심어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개분 많이 들어갑니다. 이게 엄마야 흙이. <laughs> 자, 이렇게 잡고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잡고 나무를 이렇게 잡고 치셔야 됩니다. 자, 위로 조금만 빼 올릴게요. 자, 걱정이 됩니다. 요 아이 지금 조금만 더 위로 빼 올릴게요. 자, 요 정도로 빼 올렸습니다. 물 한번 줘볼게요. 물 한번 줘볼게요. 요게 약간 왼쪽으로 좀 치우쳐졌네요. 이렇게 해서 보고 있으니까. 자, 이렇게 물 줍니다. 요것도 한번 물 한번 줘볼게요.
물이 지금 이렇게 흐르고 있죠? 이렇게 흐르고 있으면 또 주고 또 주고 해서 몇 번 이렇게 줍니다. 자, 해서 또 주고. 물을요, 이렇게 심고 나서는 한 일주일 정도 매일 주셔야 돼요. 한 일주일 지나서 이틀에 한 번 그렇게 좀 주시다가 한 3일에 한 번 이렇게 활착이 되는 거 보시면은요, 나무가 이렇게 해놓으면 활착이 되는 게 표시가 납니다. 그런 거를 언제 느끼시게 될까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주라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또 주고 또 주고 또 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주고 나서요. 저는 여기 심을 때 제가 계피가루를 조금 안 섞었거든요. 안 섞었는데 요즘 물 줄 때 이렇게 계피가루를 이렇게 희석해 놨어요. 제가. 요거 2리터 기준으로 2리터 기준으로 커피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로 이렇게 해서 물 줄 때 막 물을 줍니다. 요것도 마지막에 한번 줄게요. 이제 이렇게, 자, 이렇게 뿌리 활착에 약간 좀 도움이 되라고 이렇게 줍니다. 살짝 이렇게 한번 주고요. 이렇게 분갈이 해 놓은 거 얼마 안 된 거 요런 것들도 이렇게 물을 줄 때 살짝 요런 물을 주고 있어요. 이렇게 물을 또 주고요. 자, 이렇게 흐르죠? 그러면 내일 물 줄 때도 요런 물을 좀 줍니다. 한 하루 이틀 정도는 요런 물을 주고 또 그 다음에는 맹물을 또 한 이틀 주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줍니다. 매일 이 물만 주는 건 아니에요. 맹물이 제일 좋습니다. 맹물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분갈이 한번 해보았습니다. 요것도 그늘에서 한 보름 정도 휴양합니다. 바로 햇볕에 두지 않고요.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조금 밝은 빛이 있는 곳으로 나오고 그런 식으로 모든 식물은 그런 식으로 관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분갈이 한번 해보았답니다. 아젤리아 심상품 4번 요거 점점점 있는 거하고 요거 기리시마 철쭉입니다. 감사합니다.